Shake it like you mean it, baby. Come on and dance with me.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즈엘입니다. 오늘은 하킷 신상 블러셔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하킷 블러셔는 총 육 종으로 출시되었지만 초보자도 잘 사용할 수 있게 하나의 그라데이션 두 가지 컬러가 들어있어요. 일, 이, 삼 호는 웜 톤을 위해, 사 호, 육 호는 쿨 톤을 위해 출시했다고 합니다. 일 호, 사 호는 은은한 여리여리한 발색, 이 호, 오 호는 키치한 통통 튀는 발색, 삼 호, 육 호는 포인트 컬러랑 하이라이트가 같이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일 호, 사 호 사실 분들은 주목! 일 호, 사 호는 브러쉬 증정을 해주는데 이게 선택해야지만 받을 수 있어가지고 꼭 선택하셔야 됩니다. 저는 샀을 때 일 호가 품절이어가지고 사 호만 get했습니다. 기획 세트에는 엽서도 같이 들어있었는데 모서리가 이렇게 다 찌그러져 있었어요. 겉면에는 색상이랑 사용기한이 잘 표기되어 있고 궁금해서 한번 봤는데 사용기한이 달랐습니다. 앞면은 불투명해서 잘 안 보이고 저는 뒤로 보관 중인데 색상이 아주 잘 보이더라고요. 일 호는 스펀지를 이용해서 발라줍니다. 짠! 뭔가 바르자마자 한쪽 볼이 좀 하얘진 느낌? 그쵸? 하얘졌죠? 진한 컬러로 레이어드 해줍니다. 엄청 진하게 발랐는데 티가 안 나요. <laughs> 맑은 느낌에 흰기가 되게 많이 들어간 라이트 피치 컬러인데 발색이 굉장히 연하게 올라와서 오렌지랑 핑크 사이? 그 정도로 발색이 됩니다. 제가 웜한 컬러를 썼을 때 얼굴이 하얘 보여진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스펀지 발림성이 너무 별로여서 손으로 발라줬어요. 스펀지보단 손이 조금 나았지만 찰떡은 아닌 느낌? 확실히 이 호가 일 호보단 진해요. 옆에 진한 컬러로 레이어드 해줍니다. 통통 튀는 자몽 컬러라고 듣긴 했는데 너무 자몽이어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오렌지 코랄 컬러로 잘 사용하면 상큼해지고 사랑스러움이 up 될 것 같은데 잘못 사용하면 너무 튀어서 좀 볼밖에 안 보일 것 같기도 해요. 삼 호랑 육 호는 조금 특이하게 하이라이트가 같이 들어가 있는데 되게 입자가 곱고 엄청 반짝거렸어요.
스펀지보단 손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았어요.
이번에는 한쪽은 손으로 한쪽은 스펀지로. 사실 처음에는 제 쉐딩보다 조금 더 검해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생각보다 예뻤어요. 이번엔 손 말고 스펀지로.
컬러가 어두운 편이어서 약간 분위기 있어 보이고 살이 빠져 보입니다, 여러분. 하이라이터도 발라봤는데 부담스럽지 않게 너무 이뻤어요. 젤리 감성이라 신기했음. 광 보이세요? 너무 예쁘죠? 제가 평소에 하이라이트를 안 하는데 그게 좀 부담스러워서였는데 이거는 손이 자주 갈 것 같아요. 사 호는 내장된 브러쉬로 발라볼게요. 일 호랑 사 호는 파우더로 사용하기도 좋다 그래서 한번 발라봤어요. 제가 또 파우더 귀신이잖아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옅은 광은 잡기 편하지만 색상 때문에 큰 광은 따로 못 잡아요.
제 느낌은 브러쉬로 발랐을 때는 예쁘게 발리거든요, 지금. 모공도 다 메꿔지는 느낌이고 이렇게 뭔가 만졌을 때도 진짜 부드럽고 뽀송하고 브러쉬 사용을 하니까 느껴져요. 그러니까 결론은 손도 안 되고 스펀지도 안 돼요.
연한 컬러를 다 발랐고 이제 진한 컬러로 레이어드 해줄 거예요. 이것도 아까 일 호랑 똑같이 진하지 않게 연하게 약간 벚꽃 같은 색상으로 발색이 됩니다. 저는 여러분 잘 보이라고 굉장히 진하게 바른 편입니다. 일 호가 살구였다면 사 호는 복숭아 같은 느낌? 이번에도 브러쉬로 발라줄게요. 아까 이 호랑 짝꿍 컬러인 만큼 포도 와인이 생각나는 컬러예요. 너무 예쁘게 약간 적색 포도주? 브러쉬 끝부분에 소량만 살짝 묻혀서 발라줬는데도 발색이 굉장히 진했어요. 이것도 잘못 바르면 되게 엄마 화장품으로 화장한 애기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잘 바르면 핑키하고 힙한 그런 인스타 감성 언니들처럼 할 수 있을 것도 같은 느낌입니다. 잘못 바르면 자색 고구마가 되니까 조심하세요. 육 호도 마찬가지로 하이라이트가 하나 포함되어 있어요. 육 호는 약간 뮤트한 라벤더 컬러인데 제가 뮤트톤이라서 그런지 뭔가 잘 어울리는 착붙 느낌? 이것도 흰기가 좀 뽀용뽀용하게 있어서 파우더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랬는데
여기는 조금 힘들고 요런 큰 광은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하이라이터는 약간 저희 피부색이랑 좀 비슷한 핑크펄 느낌인데 되게 손에 안 발리는 느낌처럼 보였는데 은은하게 바세린광처럼 엄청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예뻐서 코에도 발라줬습니다. 동글동글. 되게 사 호처럼 밝지도 않고 오 호처럼 엄청 진하지도 않아가지고 은근 힙하게 유니크하게 약간 연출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드디어 끝! 생각보다 블러셔 발색들이 여리여리하고 청초하고 힙하고 요래서 촬영하긴 너무 어려웠지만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블러셔를 찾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사용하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spooky I do for you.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spooky I do for you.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